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어제 노벨문학상 시상식이 있었죠. 한강 작가님의 어, 채식주의자 책에 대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채식주의자가 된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소설 속 주인공 이름이 영애인데 얼어붙은 고기를 썰고 있는데 남편이 화를 내며 재촉을 했습니다. 제기랄, 그렇게 꾸물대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막, 어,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 거예요. 허둥대고. 그러다가 더 빨리 칼을 쥔 손이 어, 바빠져서 목덜미가 뜨거워졌고 갑자기 도마가 밀려서 손가락을 베게 됐어요. 폭력적인 말 하나로 인해서 피를 보게 된 거예요. 이게 계기가 돼서 앞으로 육류와 그런 각종 폭력적인 것에 대해서 거부를 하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채식주의자가 되었는데요. 어, 가족들이나 남편의 입장에서는 아, 고기를 아예 못 먹었던 사람도 아니고 먹다가 왜 안 먹나. 어, 그래서 그 이후에 막 입에 영애의 입에 가족들이 탕수육을 쑤셔넣기도 하고 영애가 제발 그만하지 말라는데 계속해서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영애는 자신의 손목을 긋게 되고 병원에 가게 돼요. 근데 이 과정에서 그 누구도 영애의 말을 듣고 아, 그렇구나, 영애의 입장을 수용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애는 점점 더 많은 이유를 굳이 설명하지 않고 그러한 폭력에 대해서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어, 영애가 피를 흘리고 응급실 병원에 실려가게 될 때 영애의 형부가 영애를 업고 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영애의 그런 어, 신체 접촉을 하게 되면서 영애의 몸을 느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형부는 옛날부터 비디오 작업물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어, 발, 벌거벗은 사람의 몸에 꽃이나 이런 식물의 그림을 그려서 그걸 영상으로 녹화하는 그런 캠코더 작업이었나 봐요. 근데 그때부터 그 여자 주인공을 영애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어, 그 사람의 머릿속을 지배하게 돼요. 그렇게 어, 영애는 그 모델이 되었고 그것보다 더한 욕망을 꿈꾸게 됐는데 남자 여자가 그렇게 교배하는 장면을 캠코더에 담고 싶어 하게 되고 어, 결국은 어, 자신이 아는 그 후배에게 부탁을 해서 영애와 그런 사진을 어, 찍게 합니다. 영상을. 근데 그 후배가 아, 이건 점점 도가 지나친 것 같다. 그래서 점점 이상한 걸 요구하게 되자 후배가 도망을 가요. 그래서 결국 이 형부가 그 남자 주인공이 나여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형부가 결국 영애를 해하게 됩니다. 어, 그 이유가 그 아내로부터 영애가 몽고반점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거에 대한 그런 판타지로 시작을 하게 된 것인데요. 어, 그렇게 영애는 점점 정신이 피폐해집니다.
그래서 얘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역시나 내가 얘 짝이 되지 않으면, 내가 얘랑 그 그림을 만들어내지, 교배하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고 결국 영애를 이렇게 해버려요. 그래서 영애가 결국은 울어버리는데 그걸 또 이 사람은 녹화를 한 거죠. 근데 여기서 영애 언니가 너무 걱정이 되니까 영애 집에 찾아가요. 근데 현관문 앞에 그 비디오 작업한 녹화 테이프가 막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너무 걱정이 돼서 누가 영애를 해한 게 아닌가? 저기 남자가 있는 것 같은데 해한 게 아닌가? 너무 걱정돼서 이 사람이 아내한테 알려줬었으니까 비디오물 어떻게 테이프 보는지 그 방법을 통해서 보는데 알고 보니 남편인 거예요. 영애를 그렇게 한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화는 나무불꽃이라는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요. 거기서는 이제 영애도 원래 자기의 뒷목을 서로, 서늘하게 했던 그 남편 그리고 가족들 다 떠나고 그 요놈 때문에 정신도 피폐해졌잖아요. 근데 이제 요놈도 버리게 되죠. 이 언니가, 아내, 아내가. 그래서 사, 삼 편 이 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언니가 어, 결국은 이제 영애가 정신병원에 있고 막 주사도 거부하고 뭐만 먹여도 토를 해요. 그래서 자꾸 토를 하니까 의사들이 그냥 뭔가 음식을 먹이고 바로 수면을 유도해서 그 토를 못하게 자버리게 하는. 근데 영애는 계속 거부하죠, 그런 거를. 근데 이제 언니가 너무 이제 그 이전 남편에게도 배신감을 느끼고 자신의 삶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 결국 영애의 마음을 계속 어루만져 보려고 노력하고 결국은 언니도 그 고통 속으로 나락으로 빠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때 언니는 이해를 하게 돼요, 영애의 마음을. 속도가 달랐던 것뿐이지 고통은 언제든지 이렇게 찾아올 수 있고 이게 정말 견디기 힘들다. 근데 이 고통의 끈, 생명을 끊기에는 생명을 끊기도 쉬운 일은 아니더라. 뭐 이런 식의 인간으로서의 그 힘든 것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영애가 너무 병원에서 힘들어하고 계속 정신병은 가속화되고 하니까 어, 결국 언니가 영애를 찾아가서 또 그걸 또 목격하게 돼요. 그 병원 사람들이 영애의 그 건강을 위해서 어, 그렇게 되는데 이 언니가 영애야 그래도 먹어야지 먹어야 살지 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영애는 그냥 식물이 돼버린 거예요. 채식을 하다 못해 뭔가 그 무엇도 욕망하지 않는. 그래서 결국 식물이 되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영애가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자기가 나무로서 어, 계속 물구나무를 서요. 물구나무를 서고 있는데 나는 내가 그 땅속으로 손을 지탱해서 물구나무 서고 있는 그 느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 언니도 점점 이제 아, 내가 그때 가족들이 막 영애 입에 고기 쑤셔 넣었을 때 내가 마- 잘 말리지 않았다면, 아, 말렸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안 되겠다, 뭐 영애를 더 정말 진심으로 지켜줘야겠다 생각해서 마지막 부분에는 뭐 간호사랑 등등 뭐 내과 의사 등등이 이제 결국 영애가 계속 막 난리치니까 영애를 이렇게 막고 계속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결국 언니가 다들 그만하세요 하고 영애 주변 사람들을 방관하던 그런 뒤에서 있던 어- 영애를 막던 언니가 아니라 이제 영애 주변 영애를 막는 주변 사람들을 영애로부터 막아주고 지켜줘요. 그렇게 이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채식주의자를 읽으면서 어, 되게 많은 걸 느꼈는데요. 우선 어떻게 보면 영애가 막 처음부터 브래지어도 별로 하기 싫어하고 그런 자유를 갈망하는 그런 사람으로 나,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서 그 묘사되는 것들이 뭐 뭐, 뭐 장인어른이나 남자들의 그런 폭력적인 말, 여자 입장에서 들었을 때 폭력적일 수 있는 발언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다시 생각을 해보게 하고 영애는 오히려 조용하거든요. 내가 싫다는데 왜 그래? 근데 이제 더 이상 말을 안 하는 거죠. 내가 말하는 게 남들한테 또 고통이 되니까. 그래서 계속 영애는 침묵을 하고 그냥 싫다고 나는 그냥 채식주의자 할 거라고 하는데 이제 가족들은 너가 걱정돼서 그런다, 영애야. 그런 식으로 말하고 결국 입에 막 쑤셔넣고 거짓말까지 해요. 거짓말해서 영애한테 그런 거 먹이고. 그러니까 점점 영애는 미쳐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와중에 이제 이 언니라는 사람은 아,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이 무엇인가에 대한 통찰을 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나 이 통찰의 과정, 고통의 과정이 있을 수 있으며, 어, 속도만 다를 뿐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들을 마주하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생각하고 행동할 수 어, 있을까에 대한 그런 예행 연습을 책으로서 미리 해볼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 하고요. 어, 왜 문학, 노벨 문학상을 받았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왜냐면 노벨 문학상이 그 노벨이라는 사람이 다이언, 다이너마이트를 개발해서 사람들을 많이 해하는 어쩌면 그런 기술을 개발한 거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어, 도리어 평화를 위해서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금으로서 어, 그 돈을 환원하고 이런 정책을, 아, 이런 그 이런 룰을, 시상 룰을 만든 것 같은데, 노벨상을 주는 기준은 이상적인 삶의 지향점에 둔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심사위원이 한강 작가님을 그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했을 때 이런 항의 메일들 받았었대요. 아, 이념 있는 사람인데, 이념 있는 책인데, 뭐 페미니즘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아니면 뭐 민주화 운동 그런 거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런데 왜 이 사람을 상을 주는 걸로 지목을 했냐라고 하니까 이념을 떠나더라도 누구나 봤을 때 더 옳은 방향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이상적인 방향에는 충분히 부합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사회도 내 주장이 맞다, 네 주장이 맞다, 너는 이러면 안 된다, 너는 이렇게 강요해야 된다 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런 사회에서 사랑을 바탕으로 한 평화, 그리고 정말 동물이라는 걸 이해하고 어, 더 절제하고 사람들끼리 서로 어, 해를 가하지 않고 더불어 잘 살 수 있으려면 또 방관하지 않아야 하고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미리미리 어떤 문제가 나타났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게 하는 책인 것 같고요. 어, 또 무슨 말 하려고 했더라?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솔직히 이념이라는 것도 왜 있어요? 서로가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더 좋은 방법을 같이 찾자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뭐 저는 이념 자체도 고정돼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서로가 더 평화로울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이제 언니가 집 주변을 둘러보는데 이 물건들 다 내 것이 아닌 것 같다. 진정한 내 삶은 어디 있을까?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각자가 생각하는 소중한 것에 대한 소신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어, 계속해서 고뇌하며 살아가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서로를 더 보듬어줘야 된다. 서로 더 관심을 가져야 한다. 그런 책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가의 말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나에게는 이 소설을 껴안을 힘이 있다. 여전히 생생한 고통과 질문으로 가득 찬 이 책을. 껴안을 힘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뜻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도 드, 드는 생각이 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 확실한 건 모두가 고, 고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더 귀 기울여주고 관심을 가져줘서 후회하지 않게 하는 것이 어, 평화를 위한 사고하는 과정일 것이다 라는 어, 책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한강 작가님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글을 쓰는 작업을 통해서 어, 언로라는 단어를 쓰시더라고요. 언로, 언어가 만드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길을 트여 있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노벨문학상 수상을 축하드리면서 많은 분들에게도 이 책을 어, 쉽게 설명하고자 했는데 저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말하면서 틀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 끝! 안녕!
십이월 십일의 실패. 채식주의자 리뷰 어버버. 읽어도 온전히 이해를 한 것이 맞는지 두렵다. 처음으로 다른 리뷰 해석 보지 않고 생각해보아서 좋았다.